안녕하세요. 예비쌤들을 위해서 영어학을 완전히 뽀개주는 이동걸 영어학의 이동걸입니다. 자, 오늘 2020년도에 봤던 그러한 7번 문제 4점짜리죠. 그 기출문제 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그렇게 난이도가 높지 않은 문제, 그 지문 자체를 보시면 그렇게 뭐 어려운 내용을 다루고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다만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답안을 작성할 때 조금 연습이 덜 돼 있으면 내용은 쉬운데 이거 답안 작성하기가 만만치가 않은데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오리지널 그런 음성 음운론의 그 순수한 문제가 아니라 교육적인 그러한 내용과 섞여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발음을 가르치는 환경 지문으로 만들어 놓고 그렇게 이제 문제화 시키는 겁니다. 이러한 내용으로 음성 음운론을 설명해 놓는 책이 Teaching Pronunciation이라는 책이죠. 자, 그럼 7번에 한번 볼게요. 자, 4점짜리 문제고, 자, 읽어보겠습니다. 자, one of the most effective way of testing the learner's pronunciation. 학습자의 발음을 테스트하는 효과적인 방법은 어떤 겁니까? 관찰하고 그 다음에 기록하는 거, 반복적인 에러를 관찰하고 기록하는 거래네요. 그렇죠? 그런데 어디서? 다양한 상황에서 그렇게 관찰하고 기록해라. The speech context가, speech context라는 것은 이제 발화하는 환경이 되겠죠. 이러한 speech context가 종종 바꿔버린답니다. 뭘 바꾸냐면은 그 단어가 발음이 되는 방식을 바꿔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예를 들면은 지금 speech context가 두 가지 정도로 지금 예시를 들어놨네요. 첫 번째, 좀 조심스럽고 강조하는 스피치 환경이에요. 이런 환경은 to show how to pronounce words clearly. 그렇죠. 발음하는 방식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활용되는 환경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뭡니까? 교육 환경에서 이렇게 아주 어떻게 발음하는지 잘 봐. 이렇게 발음하는 거야. Will, how to pronounce 이렇게 또박또박 발음할 때 clearly하게 발음하는 환경에서 지금 발음이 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connected or the conversational speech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connected or conversational speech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대화할 때 쓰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또박또박 이야기하고 천천히 이야기할 때와 그냥 일상생활에서 이야기할 때 그 두 가지 환경으로 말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음성 음운론을 특히 음운론 같은 것을 분석을 하고 연구를 할 때 그러한 환경은 2번에 대한 환경이겠죠.
그죠? 왜냐면은 지금 이렇게 clearly하게 careful하고 emphasized speech를 바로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은 발음에 대해서 그렇게 그 발음이 정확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걸 분석할 게 그렇게 없죠. 예, 그러나 이렇게 conversational speech하고 casual하게 발음하는 환경에서는 발음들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까? 여기에 contract 되고, 그죠? Cont 축약되고, 축약되는 게 지금 1번의 A에 나와 있죠? That is nice, that 이렇게. 그 다음에 pronunciation of a word can change through the phenomena. 1번의 그 현상이나 그 다음에 2번의 룰에 의해서 변할 수 있다는 거죠. 자, 1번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했던 이건 현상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이제 발음을 변화시키는 현상과 2번은 지금 룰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룰. 그래서 현상은 지금 두 개를 제시를 했어요. Contraction하고 Spelling pronunciation입니다. Spelling pronunciation이라는 것은 우리가 음운론에서 뭐 공부를 할 때 그냥 개념으로 어렵지 않죠. 이게 보면은 missed라고 발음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missed하고 발음하는 경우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앞에 있는 게 voiceless sound니까 여기도 the voiced sound가 아니라 voiceless sound로 맞춰야, 그래서 missed, missed 이렇게 맞춰야 된다는 거죠. 여기 마찬가지로요. miss라고 발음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발음하면 안 된다는 거죠. 스펠링 그대로 발음하면 안 된다는 거고 앞에 있는 게 nasal sound, nasal sound하고 그다음에 모음이 있기 때문에 miss 이렇게 모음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모음이 기본적으로 voiced sound니까 이 s voiceless sound를 voiced sound로 바꿔줘서 miss 이렇게 해서 z sound로 내줘야 되는 게 맞죠. 예, 그래서 일반 캐주얼 한 그러한 상황에서는 이러한 오류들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이러한 룰이 있다는 거죠. 이것이 이제 보통 우리 말하는 음운 규칙이 되는 거죠. 그래서 ABCD를 보면은 여러분들이 익숙한지 모르겠습니다. 이 룰이라고 이제 아주 심플하게 나와 있는데 careful한 스피치에서는 이렇게 발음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대로. 근데 이제 connected speech에서는 이게 이렇게 발음되는 거죠. 이게 can't you에서 can't you 이렇게 발음되는 경우. 그죠? 그 다음에 because에서 아예 because에서 아예 모음이 삭제되는 겁니다. 그래서 cause, cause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게 하나 있는데 참고적으로 당구장 표시에서 이것을 우리가 보통 사전 찾아볼 때 네이버 사전에서 많이 찾아본단 말이죠. 그 네이버 사전에 찾아보면은 because의 발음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렇게 해서 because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이렇게 뒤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발음 이 그 음운론에 대한 분위기가 잘 파악이 안 된 우리 예비쌤들은 이거 발음이 because 할 때 이거 이 발음이 나는데 왜 이거 오 발음 이렇게 써놨지? 이렇게 발음하는 거죠. 지금 우리가 발음을 분석할 때 네이버 사전에 있는 그러한 발음 기호가 기준이 아닙니다. 예, 물론 참고는 하시되 그것이 기준이 아니다는 거예요. 이거 because라고 지금 발음이 되어 있지만은 지금 native speaker들은 이 careful하게 이것을 발음할 때도 because라고 발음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schwa sound가 조금 더 빠르고 캐주얼한 상황에서는 아예 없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cause, cause 이렇게 해서 아예 없어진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네이버 사전에 있는 발음을 참고는 하시되 그것이 우리가 지금 음운론에서 연구하고 분석하는 그 발음의 기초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거하고 좀 달라요. 자, 그 다음에 C번에는 greater, greater 하고서 tapping, 예, 이렇게 해서 tapping 현상이 일어나는 거고요. 좀 이제 alveolar ridge를 가볍게 혀끝으로 탁 차는 거죠. 그 다음에 flapping이라고도 하죠. 요것을 tapping이라는 말보다 flapping이라는 말을 더 많이 쓰는 것 같긴 합니다. 그 다음에 advantage, advantage라고 careful한 speech에서는 나지만은 이 advantage의 이 자음이 이렇게 두 개 연속해서 발음될 때는 일단 발음하기가 부담스러운 거예요. 왜냐하면 음절은 자음, 그 다음에 자음, 모음, 자음, 모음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는 게 이상적이기 때문에 자음이 두 개씩 이렇게 연속해서 나열되어 있는 것도 얘네들도 발음하기가 부담스러운 겁니다. native들도. 그러니까 advantage, advantage 하고 t sound를 deletion 시켜버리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이 외에도 음운 규칙이 굉장히 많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4개 정도를 드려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임용시험을 볼 때 제일 중요하게 지금 음운론에서 공부해야 될 것이 이러한 음운 규칙에 대한 정리죠. 예, 음운 규칙에 대한 정리입니다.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발음이 되는지, 어떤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삭 deletion이 되는지, 어떤 상황에서 tapping이 되는지를 잘 정리해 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게 어떤 상황에서 어떤 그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tapping이 일어나고 deletion이 일어나고 이런 것들은 디테일하게 적어 놓지 않았고 그냥 결과적으로만 적어 놨습니다. 이렇게 발음이 되고 이러한 룰을 Palatalization, deletion, tapping 이런 거다라고 저기 간략하게만 적어놨습니다. 우리는 공부할 때 디테일하게 공부를 해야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면은 말할 때 발음이 조금 빠꾸가 나는 것들, 발음이 새는 것들, 그런 것들 두 가지 현상, 하나는 phenomena가 있고요. phenomena에는 contraction하고 그 다음에 spelling pronunciation이 있었고, 그 다음에 룰의 사운드 룰에서는 네 가지, 요 네 가지 그 현상을 제시를 했습니다. 지문에서. 자, 그 다음에 뭐라고 하나 봅시다. 자, it is worth mentioning. 또 뭐 말하고 싶은 게 있네요. 자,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스펠링이 종종 learner의 발음에 영향을 끼친대요. 그쵸? 이거는 너무 많아. 우리도 그러니까. 그쵸? 그래서 when spelling pronunciation error가 learner의 발음에서 발견될 때 critical하다는 거죠. 예. 예를 들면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왜냐하면 왜 중요하냐면 이러한 것을 C의 복수형을 발음할 때 이 보통 C's라고 발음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보통 C's 라고 발음해야 이게 정확한 발음인데 C's 라고 발음합니다. 왜 그래요? 여기가 S니까 이것을 스펠링 그대로 S 사운드라고 발음하는 거죠. 이것은 잘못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것을 C's 라고 하면은 이렇게 지금 listener가 즉 native라면은 listener가 이렇게 들릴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critical하다, 이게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은 즈 사운드하고 스 사운드는 영어에서 뭐예요? Phoneme이잖아요. 그렇죠? 예. Phoneme이기 때문에 phoneme이 뭡니까? 소리 contrast 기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소리의 그 의미를 바꿔버릴 수 있는 그런 강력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소리 사운드이기 때문에 제대로 내지 않으면 그것을 스펠링 있는 대로 내면은 문제가 심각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금 지문 A의 내용이에요. 단순합니다. 그쵸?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자, 근데 이제 B번에는 학생 두 명이 이렇게 대화하는 내용을 주고 거기서 이제 우리가 앞에 있는 지문에 있는 내용을 연결시켜서 문제를 풀어내는 거죠. 여기서는 지금 두 가지를 줬습니다. 다 읽어볼 필요는 없고요. 두 가지의 데이터를 줬는데 How did you understand it? 할 때 요거 did you? 그럼 did you 하면은 어떤 현상을 지금 바로 생각해야 돼요? 아, palatalization, 구개음화죠. Palatalization 현상을 바로 생각해야 되고 그 다음에 쭉쭉쭉 보면은 자, 벼룩에다가 s를 붙였는데 여기 S1이 뭐라고 그럽니까? Isn't that pronounced? 그거 이렇게 발음되는 거 아니야? Please? 이렇게 지금 오해한 겁니다. 얘가 지금 S1이 please라고 발음하니까 벼룩들 할 때 please라고 발음하니까 이게 못 알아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야, 스펠링 어떻게 돼? please라고 발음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제 잘못 혼동을 하게 되는 거죠.
됐죠? 그러면 이런 경우 왜 그럽니까? 예, 역시 스펠링대로 지금 발음을 하는 경우 spelling pronunciation의 에러로 인해서 생긴 거죠. 그럼 두 가지 현상이 있네요. 지금 여기에 1번에 palatalization, 그 다음에 여기에 spelling pronunciation error가 바로 드러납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볼게요. Identify one phenomena하고 sound rule을 지금 골라라. A에서. 요게 지금 두 개가 있네요. 네, 두 개가 있어요. 자, B의 대화에서 1의 발음을 바꾸는 sound rule 또는 phenomena가 뭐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러면 아까 여기 말씀드렸지만은 여기 did you에서 지금 현상이 조금 설명을 드리면 어떻게 들어가는 겁니까? Did you의 발음이 어떻게 되죠? 예, did, 그 다음에 you 이렇게 발음이 되잖아요. 요게 지금 alveolar sound하고 그 다음 palato alveolar sound로 인해서 요 두 소리가 서로 영향을 받아서 어떻게 소리 나는 겁니까? Did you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래서 palatalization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 맞고요. 그 다음에 읽어볼게요. 그 다음에 identify one phenomena or sound rule 또 지금 골라라는 거죠. 뭐에서 S1에 1에서 혼동을 야기한 이유. 그게 sound rule 때문인지 아니면 phenomenon 때문인지. 여기서는 spelling pronunciation이라고 그랬죠. 예, 그래서 이렇게 골라내고 그 다음에 각각 그러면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자, 1에서는 palatalization, 그죠? 그리고 이거 설명하면 되고요. explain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였습니까? 예, so spelling pronunciation, spelling pronunciation. 요거 하고 이거를 지금 설명하면 됩니다. 그쵸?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지금 답안을 작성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답안을 어떻게 작성할까요? 1번에 대해서 이게 현상인지 sound rule에 의한 건지를 이야기하고 설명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S1의 혼동을 일으킨 그 두 번째 발음에서 이것이 그 phenomena 혹은 sound rule에 의한 건지 말하고 그 다음에 설명하는 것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답안을 한번 작성해 볼게요. 답안을 어떻게 작성하고 여러분들이 이것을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먼저 여러분들이 한번 작성을 해보시고 제 것과 비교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쓴 답안이 좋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참고만 하시고 모범 답안이 아니에요. 네, 여러분들이 참고만 하시고 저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를 보시고 제게 더 좋으면은 여러분들이 제 거를 참고를 하시고 여러분들께 더 좋다 그러면 제 거는 과감하게 버리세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써볼게요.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아까 1에서는 어떤 현상이랬습니까? In 첫 번째에서는 첫 번째에서는 d주의 첫 번째 d주에서 palatalization이 지금 거기에서 관여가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쓸게요. Involved palatalization이 거기에 이제 관여돼서 그렇게 스피치가 이상하게 났다라는 거고, 이제 설명을 해줘야겠죠. 네, 설명을 해주면 어떻게 설명하냐면, 왜 palatalization 어떻게 들어갔냐면 간략하게 설명해 주면 됩니다. The alveolar sound, alveolar stop sound 드가, 이 드 사운드가 palatalize가 된 거죠. 그럼 이렇게 is palatalized. 네. 왜 palatalized 됐는지도 써줘야 되겠죠. 어떻게? 뭐 할 때? 예, 이 stop sound가 뒤에 E sound, palatal sound, E sound가 뒤에 있을 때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그러면 when it is followed by the 무슨 소리예요? Palatal E sound를 어떻게 표기할까요? Palatal approximant sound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palatal approximant E sound가 뒤에 왔을 때 이런 현상이 납니다. 해서 이렇게 해서 앞에 첫 번째 이 디주에 관한 거 이렇게 써주면 되겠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키포인트가 뭡니까? 지금 키워드는 이거죠. 키워드는 지금 palatalization이고 그 다음에 palatalization이 어떻게 지금 일어났는지 간략하게 설명을 하는 이겁니다. 드 사운드가 그 뒤에 E sound가 지금 저 드 사운드 다음에 E sound가 있을 때 이것이 palatalization 현상이 일어난다 라는 것을 써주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써줘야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뒤에다가 in 그 spelling pronunciation error가 발견되는 거죠. 거기서는 그러면 이렇게 써줄게요. The spelling, 글씨를 너무 못 쓰는 것 같아요. Pronunciation error is found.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요. 여기도 좀 이제 이어줄 거예요. 자, 이런 현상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설명을 또 해줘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일어나는 걸까요? Flea sound를 얘가 지금 잘못 이해한 거죠. 스펠링으로 발음될 것으로 잘못 이해한 겁니다. Fleece라고 지금 그렇게 발음될 것으로 이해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써줍시다. 자, 이것은 이렇게 spelling pronunciation error가 지금 이렇게 생긴 이유는 which 관계대명사 써가지고 which is 기초하는 거예요. 뭐에 기초했냐면 오해에서 기초한 거죠. 이게 is based on the Misunderstanding. Misunderstanding이 어떤 내용일까요? that절로 연결해서 썼습니다. The misunderstanding, 어떤 오해가 생긴 거예요? 그 flea라는 마지막 사운드가 S, S 그냥 스펠링대로 발음될 거라는 오해가 있었던 거죠. 예, 그러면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네요. The 마지막 소리, 그 flea의 마지막 사운드, the final sound of the word 이렇게 적어줬네요. Word, 그 word가 뭐예요? 이렇게 해서 fleas 이렇게 해서 그 단어가 뭔지 써주고 그 단어의 마지막 사운드는 어떻게 발음될 거라고요? Would be pronunciated 어떻게 발음됩니까? 아, 이렇게 스로 발음되는 거. 요거 발음될 때는 이렇게 각괄호로 표시를 해줘야 돼요. 예, 발음은 각괄호로 표시해주고 그 다음에 음소 표지는 이렇게 슬래시 표시 있죠? 여기 앞에 있는 거 이렇게 슬래시 표시 꼭 해줘야 돼요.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것을 여러분들이 잘못했으면 이거 감점 요인이 됩니다. 음성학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발음되는 겁니다. 어떻게 발음이 안 되고요? 예. Rather than 이렇게 이제 오해하는 내용이죠. 이게 실제가 아니라 오해하는 내용이죠. 그죠? 어떻게? 그 발음, 그것이 발음, 저 스펠링 된 대로. 그러면 as 잘못했다. 요거 as it is spelled. 그렇게 spelled 된 대로 z 사운드가 아니라 s 사운드로, z 사운드가 아니라 이 s 사운드로 지금의 발음이 되는 그런 오해로 인해서 지금 confuse가 생긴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사이즈로 답안을 작성해 봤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케이스에서도 지금 중요한 키워드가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Spelling pronunciation 반드시 들어가 줘야 되고 요게 일단 맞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spelling pronunciation이 지금 왜 이것이 야기됐는지를 지금 쓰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거기에 요 내용을 추가로 뒤에다가 야기된 spelling pronunciation이 왜 지금 생겼는지를 여기다 추가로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추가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앞으로 음성 음운론의 문제가 기존에 이제 거의 다 뭐 어떤 유형이든 거의 다 문제가 출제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막 새로운 문제가 나올 거라는 그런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 막 이상 야리꼬리하고 뭐 문제가 새롭게 나올 거라는 기대는 안 해요. 그러나 기존에 우리가 지금 기존의 그 방식대로, 기존의 방식은 뭐였었냐면은 기존 방식은 데이터를 제시를 해주고 데이터가 그 소리의 소리가 왜 이렇게 다 이제 바뀌고 또 여기에서는 왜 그 규칙이 성립이 안 되는지 환경을 기술하라는 그런 그 내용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 유형이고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지금 추가로 제시해 드릴 건 뭐냐면, 데이터가 이렇게 데이터를 제시를 해주고 이 데이터에서 어떤 음운 현상이 그냥 환경 기술이 아니라 어떤 음운, 지금 여기에서 지금 이 문제에서 제시했던 것처럼 데이터에서 어떤 음운 현상이 일어나는 거니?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죠. 기존의 문제에서는 데이터를 제시해주고 여기에 이러이러한 음운 현상이 일어나는데 여기에서는 이 데이터에서는 안 일어나네? 왜 그럴까? 이런 현상, 이런 그 류의 문제가 많이 있다면 앞으로 여러분들은 그냥 데이터만 제시해주고 그냥 문장, 예를 들면 문장만 제시되고 여기에 어떤 음운 현상이 지금 포함되어 있을까요? 이렇게 공부를 좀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음운 현상을 여러분들이 transcribe 할 수 있어야 돼요. 즉 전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즉 발음 기호를 아주 narrow하게 디테일하게 잡아낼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네이버에서 보는 그런 발음 기호가 아니라 음운 현상이 적용된 그런 발음 기호로 적어낼 수 있어야 되는 그런 연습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되셨죠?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 다음에 요즘 그 기출문제 올리는 게 뜸했는데 게을러서 그렇죠. 자, 게으름을 타파하고 자주자주 기출문제를 올리도록 하겠고, 이제 2020년도는 지금 기출문제를 다 올렸고요. 2019년도 거를 기출문제를 또 계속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